삼백오십육, 어, 페이지 백삼십사의 팔 번. 맞나요?
네.
맞죠? 오케이, 각 두 개 나와 있고요. 오케이. 그러면 그 사이 끼인 각은 몇 도다?
그 끼인 각은 칠십삼 도입니다.
칠십삼 도요.
칠십삼 도다. 그 위에 칠십,
아니,
아니, 칠십삼 도 아니야, 니 왜 그래?
칠십삼 도가 아니라 어, 백칠 도.
합이 칠십삼이 백칠이다.
니 때문에 속았잖아.
어. 그 위에 그 백칠이 있나요?
없어요.
없습니다.
없죠.
네.
없습니다.
없어요.
여기가 이십사다.
저 어떻게 할 수?
네. 그러면 어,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건 없고 얘 있고 얘 있지 않습니까? 맞지?
네.
그러면 요 변의 길이나 아니면 요 변의 길이를 알아야지만 이 넓이를 구할 수 있겠죠. 맞나요?
네.
오케이. 어, 그럼 이 변의 길이를 구하는 방법. 이 변의 길이를 구하는 방법은 뭐, 뭐 여러 개 나오겠죠. 어떻게 하면 되죠? 사인
칠
백칠분의
곱하기 어, 예, 이십사.
이십사.
맞죠?
네.
이십사.
오, 예.
어? 이상해요. 백칠은 어떻게 쪼개죠?
얘는 얘는 사인 칠십삼.
백, 백칠. 사인, 자, 사인 백칠분의
네, 이십사.
이십사.
이십사 맞지?
네.
하고 여기 만약에 x라고 친다면 얼마야?
사인 사십삼
사인 사십삼분의
사인 사십삼분의 x
네,
x.
X.
이 백칠이 얼마인지가 뭐 나와 있어요?
나와 있지.
어디에요?
없는데?
사인 칠십삼 도랑 같지 않아요?
사인 칠십삼이랑 같잖아요.
똑같이 남잖아. 책 뒤에 있지 않나?
아, <laughs> 아니, 아니요. 아니, 책, 책, 여기 책 튀어.
동그랗게 할 때 사인
자, 보세요. 사인 백칠은 방법을 두 개로 생각할 수 있죠. 어떻게 해요? 사인의 구십 플러스 이, 이, 십칠.
구십 플러스 이십, 아, 십, 십칠. 네.
몸에
맞나요? 또는 사인의 백팔십 마이너스 칠십삼.
사인 파이 마이너스
이거 용도예요.
두 개 생각할 수 있죠. 두 개를요.
예.
그럼 이거는 뭐고? 코사인 십칠이고 얘는 뭐고?
십칠. 사인 사인 칠십삼.
사인 칠십삼이죠.
예.
네. 일단 얘는 없으니까 일로 가야 되겠죠.
예.
네. 여기 사인 칠십삼 넣으면 되겠죠. 그럼 x가 나오겠죠?
네.
그럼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네. 얘를 푸는 방법은 두 개로 쪼갰어요. 항상 기준은 구십, 백팔십 이렇게 쪼개는 거죠.
어.
구십, 백팔십, 이백칠십, 삼백육십 이렇게 쪼개는 거죠. 알겠어요? 이렇게 쪼개서 어, 가라. 됐죠? 할 수 있겠어, 지금? 음.